음. 이세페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급하게 마무리하다 보니, 어? 왜요?
자, 이세페 영화관
왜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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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커피놈님. <laughs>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네. 감사합니다. 고맙다네. 이세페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급하게 마무리하다 보니 영상 퀄리티가 낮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자, 보, 볼까요?
자, 이세페 영화관 후기를 풀어볼게요.
잠시만요, 작가님. 왜 평소처럼 이런 목소리 안 내요?
아, 그 목소리로 몇 분 동안 떠들면 제목이 아마 개박살이 나지 않을까요?
솔직히 그건 제 할 바가 아닌데.
자, 아무튼 이세페 후기 시작할게요. 일단 이세페 연다는 소식에 바로 송도까지 가는 차편 알아봤어요. 와우, 가는 데만 여섯 시간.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이세페를 가게 되면 금토일로 이박 삼일을 가야 하더라고요. 심지어 월요일 출근인데 비용도 어마무시해요. 교통비에 숙박비 하면 이야, 표하고 굿즈 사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삼십이에요. 거기에 이박 삼일치 짐도 챙겨야 하네?
아이고, 그쵸.
네, 그 집 뭐 해외여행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약골이 금요일 일 끝나자마자 이박 삼일 갔다가 월요일 다시 근무한다면 아마 돌아오는 기차쯤에서 명을 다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해외여행이라고, 음.
그래서 결국 저는 합리화를 시작했죠.
괜찮아. 못 가도 괜찮아. 다시 보기로 볼 수 있겠지. 난 체력도 구데기니까 막상 갔어도 힘들었을 거야.
어? 아, 근데 굿즈는 진짜 합리화 못하겠더라고요. 드디어 공식 굿즈가 나오는데 저는 못 사잖아요. 진짜, 진짜 혼절할 뻔했어요. 아, 아 진짜 지금 녹음하면서도 슬프네. 아, 굿즈. 아, 진짜 굿즈. 아무튼 합리화하고 슬퍼하고를 반복하고 있다가 영화관 상영 소식을 들었고 바로 개같이 예매하러 갔죠.
<laughs>
근데 영화관에서 보면 포스터 굿즈를 준다는 소식을 듣고 아, 이번엔 기뻐서 혼절할 뻔했어요. 그렇게 당일날 영화관으로 갔어요. 영화관에서 상영되는 영상은 스크린에 틀어지는 영상 팔, 실제 관객들하고 축제 모습 이 정도로 보여줬던 것 같아요.
하이네.
시작하니까 되게 막 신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 평소에 영화관을
채팅창에 자주 죽으시네. <laughs>
정상적으로 이용한 사람이라면 이 약간 머릿속에 영화관 에티켓이 패시브 마냥 장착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인지 영화관 들어오니까 그 에티켓이 다들 <laughs> 발동돼 버린 것 같더라고요. 어, 콘서트라서 호응은 하고 싶은데 영화관 아니니까 다들 참는 것 같았어.
음. <laughs>
어, 물론 저도 그랬어요. 진짜 저는 무슨 똥마려운 강아지 맨키로 움찔거리기만 했어요. 특히 하이네 나올 때 진짜 하까지 나왔다가 들어갔어. 그리고 이제 독고혜진님, 하쿠님, 비밀소녀님이 나오잖아요.
<laughs>
뭐라 해야지? 낯선 장소에서 불편하고 어색한데 아는 사람 만나서 너무 반가운 거예요. 어, 그 덕에 이제 긴장이 좀 풀리면서 다 같이 박수도 치고 와 정도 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지점마다 다르지.
아, 근데, 아, 그렇구나. 그, 그렇겠다, 아무래도. 저 막 예전에 슬램덩크 그 무슨 응, 응원 상영인가? 나 그, 거기 한번 가보고 싶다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런 게 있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가본 적은 없어요, 저도. 그러니까 나도 약간 그럴 것 같아. 이렇게 좀 주변 사람들이 막 이렇게 좀 시끄러워야 나도 막 이렇게 눈치 보다가 막, 와! 이렇게 할 것 같아.
있는데 제가 갔던 지점은 좀 차분했어요. 근데 이렇게 조용하신 분들도 두 번은 크게 소리 질렀는데 한 번은 신곡 발표한다 이때 사람들이 크게 소리 질렀고 또 한 번은 마지막에 Rewind 끝나고 이세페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앵콜을 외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관 사람들도 어? 앵콜 있나? 하면서 이제 기대를 했죠. 어 근데 패러블 문양 뜨면서 그냥 엔딩 크레딧 시작하더라. 진짜 그 순간 세상 조용하던 사람들이 대성통곡을 했어요.
<laughs>
아니 그래, 대성통곡은 아니고 소성통곡 정도. 근데 물론 저도 그랬어요. 혹시나 해서 사람들하고 엔딩 크레딧도 끝까지 다 봤어요. 진짜 한 명도 안 나갔어요. 단 한 명도. 그리고 포스터 굿즈 받고 집에 가려 했는데 포스터 굿즈가 좀 크더라고요.
어떡해. 어떡해.
원래 넣어가려고 가방 들고 갔는데 가방에 넣으면 구겨지거나 접힐 것 같은 거예요. 뭐 어쩌겠어. 들고 버스 타야지. 그렇게 동네방네 나 이세돌 팬이요 소문내면서 집에 오게 됐습니다. 아무튼 정리하자면 제가 여러 대학 축제를 다녀보면서 느낀 게 콘서트 같은 무대를 보러 가면 그냥 나 같은 저지 체력한테는 너무 힘들다 싶어서 콘서트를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번에 영화관에서 보면서 진짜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
음.
몸이 박살이 나던 말던 그냥 저 이파리 분들 옆에서 같이 소리치고 싶었어요.
음.
그냥 이세돌 응원한다고.
<laughs> 어떡해.
그리고 축제라서 단순히 좋다 그런 것보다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기분이 이상했어요.
어떡해.
처음 느껴봤어요, 이런 느낌.
아.
아니 그냥 막 우리 아이돌이 그날따라 더 재밌고 보면서 더 행복하고 그리고 노력한 게 보이잖아요.
아.
너무 고생했다 말해주고 싶고 그냥 너무 좋고 주접은 여기까지 하고 좀 부끄럽다. 아 물론 실시간 소통이 없었다는 등의 아쉬웠던 점도 분명 있었겠지만 솔직히 솔직히 첫 오프라인 행사였다는 거에 의의를 두면 충분히 저는 만족스러운 콘서트였어요.
<laughs>
그리고 굿즈도 나왔잖아요. 진짜 굿즈 개부럽다고.
<laughs> 아, 잘 봤습니다. 아, 약간, 약간 나 살짝 뭉클, 어, 어, 막 약간 감동 뭉클 하려고 하는데 딱, 딱 그만두셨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십구 개월 구독자 갔다 감사합니다.